자, 한덕수 후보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광주 오일팔 국립묘지를 갔는데 뭐 어디서 온 사람들인지 그 국립묘지 안으로 못 들어오게 막았어요. 강제로. 그러니까 한덕수 후보가 마이크 쓸 수도 없고 이러니까 저도 호남 사람입니다. 이걸 열다섯 번 외쳤다고 합니다. 무슨 시민단체가 왔다고 하는데 내란범 물러가라. 이십삼 분 대치하다가 묵념하고 돌아갔다고 합니다. 이렇게 마이크가 없고 소리가 안 들리니까 이렇게 해서 저도 호남 사람이에요 하면서 열다섯 번 외쳤다. 다른 사진 한번 보면 소리를 쳤다고 합니다. 참, 이 전남도지사 뭐라고 하느냐. 한덕수 반성사고하고 오일팔 묘역을 참배해야 된다. 이자는 이거 저 지난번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정국에서 그 피켓 들고 정치 시위했던 사람이죠. 공무원법 위반 아닌가 이거. 이자, 이, 이자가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한번 봅시다. 한덕수 전 총리가 오일팔 국립묘지 참배를 시도하면서 자기도 호남 사람이라고 한 발언에 참으로 황당했다. 모멸감을 느낀다. 호남 무시 발언이다. 막중한 책임을 팽개친 후한무치한 자로 역사와 정의 앞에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한다. 출마 선언은 자유인데 국민은 당신의 행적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다. 스스로 조금이라도 호남인이라고 생각한다면 최소한의 염치라도 되찾기를 바란다. 제가 이 대목에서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제 제가 댓글에서도 그 말씀 드렸지만은 이 이영풍TV 보시는 분들은 절대 지역 비하나 지역 차별적인 그런 발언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건 공화국이라는 한 나라를 움직이는, 지탱하는 공동체 의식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미국 같은 이민 온 사람들끼리 사는 나라에서는 인종주의적인 거, racism이라고 하죠. 인종주의자로 한번 찍히면 끝장납니다. 그, 그 사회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 뭐 케이케이케이나 뭐 이런 백인 우월주의자 그룹은 큰일 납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어 제가 어릴 때부터 부산에서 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호남 지역 사람들에 대한 특별한 저는 뭐 경계심이나 그런 게 없습니다. 또 케이비에스의 이 전국 네트워크 망 회사인 케이비에스에 다녀서 그런지 뭐 광주나 전주나 목포나 순천이나 그 방송국이 다 있거든요. 그럼 제가 그 케이비에스에 있을 때 노조위원장 선거를 제가 두 번 나갔었습니다. 근데 그 지역을 다 가거든요. 선거 유세하러. 그러다 보면 그쪽에 친구들도 많이 생겨요. 굉장히 좋은 친구들. 내하고 입맛이 맞아서 홍어도 회처럼 먹는 친구들이 생겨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별로 경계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역 차별 발언이나 지역 비하 발언을 누군가가 하면 그런 거 하면 안 된다고 저는 이야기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뭐 이 방송이라고 립서비스 하는 거 아닙니다. 절대. 그런데 오늘 이 김영록 전남도지사나 오일팔 국립묘지에 와서 뭐 시민단체라고 하는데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한덕수 후보에게 오일팔 국립묘지 참배를 못하게 만드는 저 행위는 저건 온당한 행위가 아닙니다. 왜? 자, 먼저 전남도지사가 이야기한 것처럼 한덕수 후보가 내란의 주범이다? 헌법재판소가 일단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시켰습니다. 거기에 대한 찬반은 있어요. 국민적인 찬반은. 하지만 헌법재판소가 현직 대통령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파면 선고를 내린 그걸로 끝나야지. 한덕수 후보가 대통령이었습니까? 비상계엄을 최종 결정짓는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이었지 한덕수 후보는 아닙니다. 한덕수는 그때 총리였어요. 총리. 총리는 스텝이지 대장이 아닙니다. 대장이 책임졌잖아. 파면됐잖아. 헌법재판소가 파면해서. 그럼 끝난 거지. 그럼 그거 다 물어야 돼. 그러면 한덕수 책임 물고 최상목이 책임 물고 이주호 책임 물고 어? 모든 장관에게 다 책임 물어야 돼요? 그런 법이 어디 있냐고요. 그런 법이. 그럼 일단 논리적으로 성립하지 않는다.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우리가 인정한다고 치면 논란은 있습니다. 논란이 있지만 좋다. 대한민국 헌법재판소가 판결 내린 걸 인정한다고 치면 그 책임은 오롯이 윤석열 대통령이 진 거 아닙니까? 왜 그 책임을 한덕수에게까지 묻느냐고. 그건 온당하지 않죠. 두 번째, 오일팔 민주화 운동은 오일팔 민주화 운동 특별법으로 국민적인 합의로, 여기에 대해서도 논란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논란은 있지만 공식적인 법률로 제정이 되었거나 뭐 헌법재판소가 판결을 했거나 대법원이 판결했거나 이거는 인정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일팔 특별법으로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대한 개념 규정은 이미 국민적인 합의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 한덕수 후보가 오일팔 국립묘지 한번 참배하겠다는데 왜 그걸 막죠? 이건 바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마치 성역화해서 자기들만의 독점적인 점유물로 만들려고 하는 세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는 안 되죠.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따라서 희생된 분들이 있죠. 뭐 억울하게 희생된 분들 많이 있잖아요. 사실상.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문제를 일으킨 분들은 또 사법적인 책임을 치르기도 했습니다. 근데 억울하게 희생된 사람들도 있어요. 저는 어릴 때 그 신문에 보도된 거 이런 사진들을 많이 봤습니다. 예를 들자면 뭐 그냥 지나가고 있는데 공수부대가 휘두른 곤봉에 맞아가지고 쓰러진 여성들, 샐러리맨들, 뭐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일종의. 그죠? 물론 총 들고 싸운 사람도 있지만 뭐 시민군이라고 해서 그냥 지나가다가 맞은 사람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그 당시에. 그래서 오일팔 특별법으로 국민적인 합의로 일단은 민주화 운동으로 인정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왜 한덕수 후보가 오일팔 국립묘지 한번 참배하기 위해서 갔는데 그걸 왜 막죠? 이건 온당하지 못하다. 이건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독점적으로 자기들 전유물인 것처럼 해서 아예 근접도 못하게 하는, 그리고 그걸 통해서 그자들이 얻으려고 하는 게 뭐죠? 결국은 결국은 핵심은 오일팔 민주화 운동 또는 내란의 책임 이게 아니라 결국 이재명 대통령 나오려고 하는데, 이재명 대통령 만들려고 하는데 한덕수 네가 호남 출신이 왜 나와서 해방 놓느냐 이거 아니냐고. 호남표 이탈된다. 전라도표 전부 저 이재명 찍어야 되는데 왜 네가 나오냐 이거 아니에요? 본질은? 이래서 되겠냐고요. 호남 사람들은 그럼 다 그럼 이재명 찍어야 돼요? 그럼 영남 사람들은 전부 김문수 찍어야 돼요? 이게 망조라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제가 어릴 때부터 살았던 부산에요. 민주당 투표율이 한 삼십오 퍼센트 나옵니다. 삼십오 퍼센트. 전혀 저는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니, 국민의힘 한 뭐 육십오 퍼센트 나오고 민주당 한 삼십오 퍼센트 나오면 뭐 어떤 지역구는 저 북구, 부산 북구니 그 전재수 의원, 사국 의뢰 조경태 의원은 민주당으로 당선도 됐습니다. 사구갑은 최인호 의원 같은 사람 당선도 됐습니다. 부산에는 민주당 국회의원이 당선되는데 왜 호남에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당선이 안 돼요? 이게 이상한 거 아니에요? 응? 보수당과 노동당 의원들이 여기도 당선되고 저기도 당선되고 해야 그게 정상이지. 어떤 지역은 아예 특정 정당 올인해서 몰빵으로 해서 해먹는 그 정치 그거 되겠습니까? 그거? 그게 느껴진다는 그게. 저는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절대 폄하하는 거 아닙니다. 대한민국 헌법과 법률이 결정한 대로 저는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걸 마치 자기들의 전유물인 것처럼 해서 정치적인 효과를 노리려고 하는 저런 사람들은 곤란하다는 거예요. 그걸 제가 이 사진들을 보면서 느낀다는 거예요. 한덕수 후보가 오일팔 국립묘지 가서 이 사실 나이 많이 드신 분 아닙니까? 저렇게 두 손을 모으고 저도 호남 사람이에요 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고요. 참 정말 우리나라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 이게 무슨 일입니까 진짜. 민주당은 그러면 왜 영남 출신 노무현, 경남고등학교 나오고 부산 상고 나온 노무현 문재인을 왜 앞세워서, 앞세워서 대통령 만들었습니까? 민주당은. 왜 국민의힘은 호남 출신 또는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세력은 호남 출신인 한덕수 총리를, 전 총리를 대통령 후보로 왜 만들면 안 됩니까? 만들면 되는 거지. 왜? 그 사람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고향이 전라도든 충청도든 경상도든 이게 뭐가 중요하냐고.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국민 대통합을 이끌어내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지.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그때만 해도 이렇게 영호남 간에 이런 지역 감정 뭐 이런 거 별로 없었다고 제가 전해들었어요. 선대 때부터. 근데 왜 나라가 이 모양이 됐죠? 그래서 저는 한덕수 후보가 이렇게 절규하는 장면이 너무나도 가슴이 아픕니다. 그래서 오히려 오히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오히려 그래, 이번에 한번 김문수 후보하고 한덕수 후보하고 잘해서 호남 출신이 우파 정당에서 대통령 한번 나오도록 만들어보자, 이런 생각도 든다. 그런 오기가, 오기가 생겨요. 오기가. 그래야 저런 식으로 어? 지역 감정 또는 지역 어떤 차별의식을 볼모로 해서 정치하는 세력들을 좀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든다니까요. 영남 출신 노무현, 문재인이 민주당 후보로 나와서 대통령 두 번이나 했습니다. 그러면 호남 출신의, 호남 출신의 대통령 후보가 보수 우파당에 나와서 대통령 하면 하지 뭐. 그게 왜 안 되지? 그거 못하게 하려고 지금 오일팔 국립묘지 참배 막는 거 아니냐고요, 저게. 왜? 그 동네는 자기들끼리 계속 해먹어야 되니까? 그런 거예요? 그렇다면 망하는 거지. 독점이지, 독점. 독과점. 그럼 망하는 거예요.